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LG전자 프로농구 서울 에스케이와 수원 케이티의 이 라운드 맞대결. 오늘 홈팀 서울 에스케이입니다. 직전 경기 정말 아쉬운 패배를 당하긴 했습니다만 팀 내부적인 분위기를 선수들에게 물어봤을 때 어, 나쁘지 않은 오히려 긍정적인 느낌을 좀 받았어요. 문제는 수원 케이티입니다. 아, 최근 성적도 좀 아쉬운 부분이 많긴 한데 특히나 공격 효율 면에서 리그 최하위까지 떨어지면서 선수단 내부적인 분위기도 이제는 좀 쇄신을 해야 된다라는 입장을 좀 가지고 있더라고요. 팔 승 칠 패의 케이티, 칠 승 팔 패의 서울 에스케이 두 팀이 오 할 승률이라는 저선에서 오늘 싸움을 펼치게 되겠습니다. 서울 에스케이 상징과도 같은 속공이 일 라운드 때는 보이지 않았어요. 그러나 이 라운드 확실히 살아나고 있는 서울 에스케이입니다.
네.
에스케이의 장점이 속공이라면 그걸 봉쇄하는 건 케이티가 잘합니다.
네, 이건 또 에스케이의 장점을 좀 봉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수치라 볼 수가 있는데
최원혁 선수가 먼저 나서고요. 안영준 그리고 김영빈 선수, 이어서 자밀 워니, 마지막 김낙현 선수까지 베스트 파이브입니다. 고참 정창영 선수가 먼저 나서고요. 이어서 문정현, 그리고 조엘 카굴랑안, 데릭 윌리엄스, 그리고 하용기 선수가 출전하고 있습니다. 한 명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최원혁 선수와 카굴랑안의 매치업 한번 또 기대를 해보시죠.
네. 아, 오늘 카굴랑안이 공 잡기 전부터 타이트한 수비 보여주고 있는 최원혁이고요.
네.
아, 골밑에서 윌리엄스의 두 점입니다.
오. 자, 하용기가 저렇게 top에서 뭐 delay action이나 또 big to big 플레이를 할 수 있다면 자, 케이티 오늘 칠십오 점 이상 가능합니다.
네. 자밀 워니 안쪽 최원혁 골밑까지 들어왔고 빼줍니다. 안영준 외곽으로 패스 전달. 석점포 김낙현.
아우. 아우, 네 명이 서로 볼을 만지면서 드리블 없이.
네. 지금은 카굴랑안 최원혁 빼고 사 대 사로 동부하고 있는 느낌이 좀 들어요.
네, 카굴랑안 선수가 지금 코너 쪽으로 빠져 있는데요.
네. 자, 오랜만에 공 잡았습니다. 최원혁이 타이트하게 붙어요. 카굴랑안 던집니다. 끌어냅니다.
야.
득점 카굴랑안. 하용기 카굴랑안 높게 올려줍니다.
오, 와.
발밑에 포유하는 타리 윌리엄스입니다.
야, 데릭 그란트가 지금은 코너 쪽에 있다가 베이스라인 컷인이거든요.
네.
어, 굉장히 좋은 패턴이었고요.
최원혁입니다.
네, 지금 정창영 선수가 sagging 디펜스를 하고 있죠.
네.
어, 네네.
김낙현의 석점인데요. 빨려들어요.
야.
석점포 성공. 격차 두 점 차.
아, 상당히 좋은 공격입니다.
안영준 워니가 멀리서 걸어줍니다. 두 명 사이에서 빼줬고요. 스틸 실패했어요.
어, 네.
왼쪽 코너 김영빈 던졌어요. 석점 김영빈.
아우. 자, 김영빈 선수의 시즌 삼 점이 삼십육 점 이 퍼센트. 지금 놓쳤네요.
그러게요. 오늘 초반은 약간은 무거워 보이는 정창영입니다.
네. 자, sagging입니다.
열렸는데요. 오재현 석점 아, 오늘 서울 에스케이가 석점을 앞세워서 이 경기를 리드하고 있습니다. 하윤기의 스크린. 문정현이 공을 운반합니다. 밀고 가요. 몸을 대면서 붙여넣습니다.
오, 그렇죠. 문정현 선수가 pick and roll 능력이 있잖아요.
네. 박준영이 나와서 걸어주는데요. 어, 수비의 제이치 찾아 들어가기 전에 카굴랑안이 날아오릅니다.
오, 와, 멋있는 돌파입니다.
투포인트 카굴랑안. 라인을 넘어갔어요.
아하. 와, 폭발적인 크로스오버 드리블 그리고 스위치 핸드 손을 바꿔서 멋있게 마무리합니다.
네. 와. 시도 자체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맞습니다.
한희원 비었어요. 아, 이제 올라가네요. 쓰리 포인트 한희원입니다.
어, 좋습니다. 자, 문경은 감독이 주먹을 불끈 쥐는데 본인이 슈터 또 출신이기 때문에 또 한희원 선수의 마음을 잘 이해하겠죠.
네. 벌써 여섯 개의 턴오버.
네.
김낙현 오른쪽 코너 오세근입니다. 깨끗합니다.
어,
석점포. 자, 그러면서 이십삼 대 십구 따라붙고 있습니다. 힉스가 올려놓나요?
네.
투포인트 아이제 힉스.
힉스의 장점은 저런 페인트 존 공략입니다.
원희와의 매치업. 카굴랑안 나와서 잡아요. 김태훈이 끝까지 쫓습니다. 카굴랑안 hesitation 이후에 득점!
와, 하하.
카굴랑안!
자, 이거 스핀 무브 하는 척 하다가 말 그대로 hesitation, 그리고 파워가 있기 때문에 저런 골밑슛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정창영 선수가 더블 팀 들어올 어, 그런 여지가 있다 보니까 어, 와우!
카굴랑안 완벽하게 뚫어냅니다. 연속 득점 그리고 반칙까지. 조엘 카굴랑안입니다.
와, 크로스오버 드리블이 뭐 환상적입니다.
자밀 워니 오세근이 던집니다. 또다시 쓰리포인트 오세근.
어, 오세근.
정창영 석점라인 바깥쪽에서 베이스라인 바운드 패스 연결 터닝 플레이.
와우.
공 없는 움직임이 이렇게나 중요합니다.
자, 하윤기 선수의 커팅도 좋았고 정창영 선수의 가치가 이럴 때 드러납니다.
네. 김낙현, 워니, 안영준까지 비슷한 위치에서 공 잡습니다. 석점인데요. 빨려들었어요.
오, 좋습니다.
안영준의 석점포. 자, 워니가 직접 밀다가 코너 쪽 빼줍니다.
어, 네.
오재현의 베이스라인 돌파 block shot!
어, block shot입니다.
완벽한 block shot.
어, 네.
그런데 워니가 던져요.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윌리엄스 손에 걸립니다. 정창영.
아, 네.
동료 선수를 기다립니다. 데릭 윌리엄스 밀고 갈 때 반칙입니다. 아, 하윤기의 높이 완벽한 pin block입니다.
어, 네.
카굴랑안 줄곧 쳤습니다. 바운드 패스 턴오버예요.
어, 이게.
하윤기가 달리는데 오재현이 보호해줍니다.
야.
타임아웃, 타임아웃 직후의 공격이 턴오버다.
김낙현의 득점.
야, 이거는 참.
네. Shot clock 쫓기는데요. 정창영 골 밑으로 하윤기 block shot!
어, block shot.
수비 성공 서울 에스케이나인.
베이스라인을 지금은 뺏겼다기보다는 뒤에 워니와의 협력 수비라고 봐야죠.
음, 이러면 야투 시도가 가능하고요.
그렇죠.
박지원이 잡습니다. 드리블 치면서 가네요. 결국 이렇게 전반전 마무리됩니다. 삼십오 대 삼십오의 스코어입니다. 자, 이제 서울 에스케이의 공격으로 삼 쿼터 출발하겠습니다.
저런 턴오버가 나오죠.
네, 지금 외곽에서 너무 정중한데요.
네, 아, 좋습니다.
골 밑으로 전달, 오재현의 두 포인트.
자, 워니에게 더블 팀이 왔을 때 가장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자원은 베이스라인을 타는 선수들이에요.
아, 윌리엄스가 둘 곳을 찾아요.
네. 어.
가로채기 시도합니다. 카굴랑안 다시 잡았고요. 어, 몸을 던지는 오재현인데요. 열립니다. 석점포!
아.
카굴랑안! 수비 바뀌었어요. 데릭 윌리엄스 석점 시도 또 들어가요. 연속 두 개 석점포.
어. 자, 정창영 선수의 스윙 패스.
사십삼 대 삼십구입니다. 자밀 워니 다시 또 오재현이 워니의 아래쪽에서 득점을 받아먹습니다.
네.
지금 오재현 선수의 득점 대부분이 이런 장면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한 네 개를 허용했어요.
정창영 빼주고요. 한희원 쓰리 포인트!
어, 한희원.
연속 세 개 석점포 수원 케이티입니다.
정창영 선수요. 네, 정창영 선수의 playmaking 빛을 발하면서 계속 삼 점 어시스트가 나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가 페이크에 속았기 때문에 지금은 패스가 잘 나갔고요. 와.
아, 지금 하윤기의 수비가 좋았는데 이걸 뚫어냅니다. 자, 그러면서 속공을 허용하지 않고 있는 에스케이의 수비. 하윤기가 걸어주러 나옵니다. 스크린 걸렸고요.
아, 스위치예요. 오.
본인이 먼 거리에서 어 패스를 선택했네요.
야.
골밑 득점 투 포인트 수원 케이티. 자밀 워니 더블 팀 최부경 공 놓쳤어요.
아, 네네.
카굴랑안의 손질 달립니다. 카굴랑안 높게 alley-oop 덩!
오!
Showtime 수원 케이티 소닉붐.
아, 호호호. 야, no-look 패스였습니다.
이게 오늘 케이티의 첫 속공인데 정말 화려한 첫 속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반대쪽을 찾아줬어요. 데릭 윌리엄스 뱅크 shot 안 들어갑니다. 아, 윌리엄스가 연속해서 미드레인지 게임 실패.
네, 공격적인 샷은 아니었고요. 어우.
어, 블로킹 파울을 선언했네요.
어, and one입니다.
And one. 안영준의 득점 인정 반칙입니다.
지금은 스윙 스텝까지 더했죠. high pick-up은 저렇게 공을 높이 어, 잡기 때문에 키가 작은 선수를 막을 재간이 없어요.
빼줬어요. 데릭 윌리엄스 페인트 존 다가옵니다.
아, 네네네.
올려붙이는데 반칙 선언되지 않아요.
자, 데릭 윌리엄스가 아직 복귀하지 않았어요. 이민석, 코너, 오재현 열어줍니다. 석점 성공!
오, 오재현.
오재현의 석점포!
넘어져 있었기 때문에 백코트가 어려웠어요.
그렇습니다. 이제 격차는 오십 대 사십구 한 점차. 하용기의 미드레인지 게임 적중!
어우, 네.
하용기.
아웃사이드 슈팅을 던져줘야 됩니다.
네.
네, 그래야지 상대 빅 맨도 끌려 나오고요.
힉스가 나와 있습니다. 먼로 상대로 베이스라인 돌파. 힉스 빼줘요. 날아갑니다. 득점!
아우, 힉스가 더블 팀에 갇히나 싶었는데 이거는 문정현 선수의 off the ball 움직임이 좋았죠.
안영준 공 없는 움직임 그러나 막혔고요. 김낙현에게 전달. 먼로 두 명 사이 오재현까지 석점. 오재현의 석점포.
오,
와, 오재현 선수의 석점이 터집니다. 육십 퍼센트예요.
네.
안영준 오재현인데요. 이제는 수비합니다. 그러나 오재현의 뜨거운 손은 여전히 꺼지지 않습니다.
오,
석점 네 개째.
이야,
안영준입니다. 문정현이 붙어요. 결국은 뚫리고 맙니다. 안영준의 two point.
와우,
이것이 안영준입니다. 정창영, top에 카굴랑안. 박준영의 스크린인데요. 카굴랑안 수비 두 명 달고 반대쪽 deflection에 걸려요.
오, 오, 네네.
가로채기 성공입니다.
야, 이거는 김낙현 선수의 good defense입니다.
네.
야, 이걸 deflection 해냈거든요.
지금도 시선과 방향이 다른 패스였는데 김낙현의 deflection.
맞아요.
바운드 패스 전달 끌어냈어요.
아, 자, 네네.
달리는 오재현입니다. 때리길 아, 오재현의 턴오버예요.
아우.
아하, 너무 의식했을까요?
이건 의식할 수밖에 없었는데, 아, 여기서 패스가 좀 짧았죠.
그렇네요. 그리고 치고 나갈 때 보면 아마 윌리엄스의 숨소리가 들렸을 거예요.
<laughs>
윌리엄스 치고 나갑니다.
어, 네.
날아올라요. 테릭 윌리엄스 two point.
아우.
반대쪽 오재현 열어주는데요.
어, 이거, 네.
돌아 나왔습니다. 리바운드 따내고 있는 카굴랑안 앞으로 빠르게 연결.
아, 잘 나갔어요.
하용기 어 긁어냈습니다.
아, 네.
김낙현의 스틸 성공. 안영준 오픈 석점 정확합니다.
자, 좋은데요? 오!
이 경기는 다시 균형을 찾습니다. 밀고 들어갑니다. 하용기 삼 초, 이 초, 일 초 윌리엄스에게 내줬어요.
자, 해야 되는데요. 어.
Block shot 자빌워리 가벼운 two-hand 덩크 역전에 성공합니다.
야. 지금 케이티는 에스케이와 싸운 게 아니라 shot clock과 싸운 거예요.
아, shot clock 또 쫓겨요.
네.
카굴랑안이 어렵게 던지는데요.
하하하.
반칙이네요. 자유투 세 개입니다.
자유투는 다르죠.
육십사 대 육십사가 이제는 육십오 대 육십사가 됩니다.
어.
자유투 세 개 모두 성공.
네.
김낙현이 동료들에게 패턴을 지시합니다.
네.
카굴랑안 긁었어요.
어! 아, 이거 파울입니다.
반칙입니다. 반칙이에요.
이건 유파울이 뭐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네.
판독 결과 클리어 바스켓 상황에서 김낙현 선수가 다리를 잡았기 때문에 유파울을 선언하겠습니다.
그러게요.
두 번째 자유투 성공. 카굴랑안 behind back 이후에 다시 패스, 오재현의 수비를 뚫어냅니다.
어, 어, 하하.
스텝 길게 카굴랑안! 이것이 테크니션 카굴랑안입니다.
와, 저 좁은 지역을 파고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올라놨어요.
두 점 앞서 있는 수원 케이티의 공격입니다. 정창영, 데릭 윌리엄스, 하윤기가 공을 요구해요. 잡고 뜹니다.
아우!
하윤기의 two hand 덩크.
그걸 타이밍 잘 맞춰. 그러니까 기다려서 스크린을 잘 걸어서 여기서 잡아서 붙이던 들어오게 되면 코너에서 때리던. 알겠지? 이쪽 사이드 빠져 있으니까.
김낙현입니다.
어, 이거네.
안영준에게 빼줬어요.
자, 좋습니다.
석점 정확합니다.
오!
이제 이 경기는 한 점 차. 카굴랑안 치고 나갑니다.
어.
사십오 도 각도 정확합니다.
오!
카굴랑안의 석점포.
카굴랑안!
허용했던 그 석점을 지웁니다. 조엘 카굴랑안입니다. 하베 소원이 하윤기와 일 대일 바운스 전달.
아, 네, 수비 좋았어요.
다시 원인데요. 하윤기가 버텼고요.
어!
어렵게 던집니다. 아, 반칙이 선언됐어요.
야! 파울입니다.
자유투 two shot.
Loose ball 파울 다 조심해야 되고요.
리바운드 중요하거든요.
아우.
그런데 자밀 워니가 결국은 이 경기를 동점으로 만듭니다. 카굴랑안 스크린 반대쪽 shot clock 쭉 줘요. 윌리엄스가 어 걸렸는데요.
아, 파울입니다.
아, 휘슬이에요. 휘슬이 나옵니다.
일 점차 리드냐 이 점차 리드는 뭐 천양지차죠.
그럼요. 어, 두 개째 놓칩니다.
어,
데릭 윌리엄스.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까지 안 들어갑니다.
어, 이게 뭐죠?
세 개 모두 실패. 안영준의 공격입니다.
자, 파울은 안 됩니다.
오재현, 시간 없어요. 시간 없어요.
자, 딥 쓰리인데요.
자밀 워니 안 들어갔어요. 데릭 윌리엄스 달립니다. 남은 시간 이 초, 일 초.
아, 저기서
시간이 없어요. 이 경기는 결국 연장으로 향합니다.
아, 이거는 데릭 윌리엄스가 줄 게 아니고, 아, 윌리엄스의 킬러 본능이 좀 아쉽네요.
아, 네,
예, 정창영 선수도 아쉬운 플레이가 있었지만 이거 데릭 윌리엄스가 파울이라도 얻어낼 수 있는 공격이 필요했거든요.
그러게요.
야, 아쉬운 판단입니다.
아, 이 경기가 결국은 연장으로 향하네요. 이제는 연장의 오 분의 승부입니다. 데릭 윌리엄스 밀고 갑니다. Two point 데릭 윌리엄스.
야, 네, 언제든지 좋은 득점 할 수 있죠.
그러게요.
Shot clock에 잡아먹히면 안 됩니다.
자, 칠십육 대 칠십육이고요.
자, 네.
안영준의 포물선은 짧았어요.
아, 오, 야,
그러나 자밀 워니의 putback 득점.
윌리엄스 코너에서 두 점짜리 데릭 윌리엄스입니다.
오!
칠십팔 대 칠십팔. 김낙현, 자밀 워니.
아, 김낙현 선수가 좀 너무 잠잠한데 빅 샷 능력이 있거든요.
네,
어, 더블 팀을 안 가나요?
이제 가는데요. 외곽으로 빼줍니다.
자, 김낙현!
던져요. 김낙현의 빅 샷!
어, 김낙현!
드디어 터진 김낙현 팔십삼 대 팔십을 만듭니다.
이거는 나오면 시간 보내지 말고 던져야 됩니다.
네, 박준영이 잡고 던져요.
공격을 한 번 더 얻어야죠. 자, 박준영! 어, 박준영입니다!
들어갔어요. 투포인이 가능합니다. 팔십삼 대 팔십삼 동점.
시간을 최대한 돌려줘야 돼. 빨리 하면 안 돼. 시간을 최대한 돌려서. 자, 리바운드 참가를 가까이 사람 들어가는데 나머지는 빨리 떨어져줘야 된다. 해야 되고. 자.
자, 팔 초가 됐어요. 공격 시작. 서울 에스케이 자밀 워니에게 워니가 밀고 갑니다.
오, 네. 어, 어, 워니!
반치방치 득점까지 성공해냅니다.
자, 구 초나 남았어요.
카굴랑안이 공을 가지고 프론트 코트로 갑니다.
아, 이거, 네, 빨리 가야 됩니다.
카굴랑안 석점을 던지는데요. 안 들어갑니다.
아, 네네.
이렇게 경기 끝납니다. 팔십오 대 팔십삼. 이 치열한 승부의 승자는 서울 에스케이입니다.
야, 열, 결국에는 자밀 워니가 마무리를 했었고, 아, 마지막에 케이티가 정말 분전했습니다만 아쉬운 패배. 마지막에 데릭 윌리엄스의 그 자유투 세 개가 생각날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어려웠던 두 팀 모두에게 치열하고 어려웠던 승부였고요. 결국 자밀 워니의 마지막 득점, 이 승부가 연장에서 마무리되고 말았습니다.